최근 수원과 인천을 잇는 수인선 전 구간이 새로 개통된 이후 소래포구가 가족여행지로 새롭게 태어나고 있습니다. 수인선 중간 지점에 위치한 소래포구역입니다. 가을 꽃게철을 맞아 하루 코스 수도권 지역 여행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행복을
갖고 가세요. 천원의 행복 호떡으로. 천원의 행복 맛보 가세요. 천 원이에요. 천원의 행복 맛보 가세요. 천 원이에요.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총연장 오십이 킬로미터의 구수인선 협궤열차가 다녔던 소래철교입니다. 옛 정취가 물씬 풍기는 이 소래철교는 월곶으로 걸어서 오갈 수 있는 유일한 다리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인천과 수원을 잇는 궤도폭 칠십육 점 이 센티미터 협궤철도 자리입니다. 지금은 소래역사박물관이 자리 잡고 있지만 원래 이 자리는 일제가 천일염, 미곡 등 농수산물 수탈을 목적으로 소래역을 만들었던 곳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폐선 이후 십오 년 만에 수인선 전 구간이 광역철도망으로 연결 개통했습니다.
이번 역은 한대앞, 한대앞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사 호선으로 갈아타실 분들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소래포구는 연평균 삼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는 수도권의 대표적인 재래 어항입니다. 소래포구는 인천 내륙 지역에 남아있는 최후의 폐염전과 다양한 습지 생물군이 살아 숨쉬는 소중한 생태 공간입니다. 이곳 재래시장은 수도권에서 접근성이 좋고 싱싱한 꽃게, 새우, 젓갈과 각종 횟감을 구입하려는 관광명소로 방문객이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가을 꽃게철을 맞아 마스크를 쓴 관광객과 시민들, 휴일을 맞아 오랜만에 활기를 띠고 있는데요. 재래시장을 찾는 관광객들의 마음은 벌써 설레기에 충분합니다. 싱싱한 전어, 꽃게와 각종 어패류를 맛볼 수 있고 맛깔스러운 김장용 젓갈로 어시장이 풍성합니다.
사가지고 뭐 드릴까 언니는? 이쁜 언니 뭐 드려?
총면적 삼백오십만 제곱미터 넓은 갯벌 부지에 이천구 년 소래 습지 생태공원이 조성됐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국내 최대의 천일염을 생산하던 소래염전 자리입니다.
그 후 주민들 노력으로 폐염전지대를 습지 생물 군락지와 철새 도래지로 복원하면서 수도권 유일의 습지 생태공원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특히 팔천 년 이상 형성 역사를 가진 이곳 갯벌은 뱀이 움직이는 형태의 사행성 갯골을 이루고 있어 해양 습지로서의 희귀성과 학술적 가치가 높은 곳입니다. 이곳에는 생태 전시관, 자연학습장, 염전학습장, 갯벌 체험장, 풍차 등이 관광객을 부르고 있습니다. 최근 수도권 전철과 연계 개통되면서부터 도심 속 가족 단위 관광명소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아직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에 따라 구석구석 이용에 제한을 받고 있지만 발길 닿는 곳마다 신기한 볼거리에 어른아이 모두가 즐거워합니다. 해당화와 갈대숲으로 둘러싸인 생태공원은 가족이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생명의 보호 역할을 하는 생태공원 내 습지와 갯벌은 각종 희귀 동식물의 서식 장소로서 천연기념물 저어새, 흰발농게 등 멸종위기 동식물 스물세 종을 포함 칠백구십여 종의 생물이 터전을 잡고 있어 인천의 큰 자랑거리입니다. 어른아이 함께 게와 망둥어를 잡는 재미로 하루가 짧기만 합니다.
일단 한입 말해봐.
보여주고 싶고 체험도 시켜주고 싶어서.
갯벌 체험장은 만 삼천이백 제곱미터 규모로 갯벌에 뛰어들어 해초밭에 숨은 조개나 게 등 각종 해양 생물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동물과 식물들도 좀 만나보면서 자연 친화적인 교육을 한번 해보려고 이곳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폐염전 일대를 개장하여 염전 창고를 개조한 생태 전시관입니다. 소래포구의 풍경이나 염생식물을 촬영한 사진과 천일염 생산 과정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제일의 천일염을 생산하던 이곳이 염전 학습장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폐쇄된 삼만 오천육백 제곱미터의 염전과 만 삼천사백 제곱미터의 염전 저수지에는 여름철에 물레방아를 이용해 바닷물을 길어 올리며 하루 일 톤 이상의 소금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채취하는 체험학습도 병행합니다. 어려운 지역경제 활성화와 갯벌 생물을 오래도록 보존하고 우리나라 대표 농어촌 관광명소로 빠르게 자리 잡기를 기대합니다.